Hello everyone, this is 임익기. 자, 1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darkness of the old main building towered in front of me. 자, 이게 동사죠. 어둠이, 오래된 주된 빌딩의 어둠이, 자, 치솟았다. 내 앞에. Nothing moved, but I could feel eyes watching. 자, 어떠한 것도 움직이지 않았다. 그러나 나는 느낄 수 있었다. 눈들이 지켜보고 있다는 것을. 자, 요거 5형식이 되죠. 눈들이, 요게 의미상 주어입니다. 자, 지켜보고 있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다. 자, 요게 지켜보는 것. 자, watch 하면 원형 부정사를 적으면은 지켜보는 것 요렇게 되고, watching 하면 지켜보고 있는 것을. 자, 이 현재 분사가 뉘앙스가 뭐뭐 하고 있다. 항상 잠깐만요. 요거 설명을 잠깐 할게요. 자, 우리가 현재 분사라는 게 있죠. 후딱 해야 되는데, 잠깐만. 현재 분사, 과거 분사. 자, 요거 좀 차이를 알 필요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to부정사 있죠. 이 성향이 다 달라요. to부정사. 후딱후딱 해야 된다. 글씨가 좀 빨리 안 되네요. 그 다음 동명사. 자, 이게 부정사, to부정사 말고 또 원형 부정사가 있죠. 자, 이게 성향이 다 달라요. 조금 조금씩. 자, 이 부정사라는 건 뭐냐면 포커스가 미래예요. 자, 이게 계속 반복이 되니까 여러분이 이 시간에 그냥 알고 넘어가는 게 나아요. 미래에 초점이 있고 이게 어떤 특정한 것이에요. 특정한 것. 그런 뉘앙스가 나고, 이제 동명사는 초점이 약간 과거에 있어요. 과거. 동명사가 gerund라고 하는데 이게 generalized, 자, 일반화된 어떤 행위, 행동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래, 과거의 반복이라 할까? 일반화된 거, 이런 느낌이에요. 동명사는. 자, 현재 분사는 현재에 초점이 있죠. 현재. 에고, 에고, 에고. 자, 현재인데 progressive예요. progressive란 말이 뭐냐면 진행, 나아가고 있는 이런 진행의 뉘앙스가 있어요. 현재 분사는.
자, 이 과거 분사는 완료의 뉘앙스가 나야 돼요. 완료. 자, 이 뉘앙스가 다 조금씩 다릅니다. 완료. 그 과거 분사는 주로 이제 된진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됩니다. 되는 하지 말고 된진, 완료된 느낌이 나야 돼요. 그 다음 현재 분사는 자, 하는 보다 하고 있는 이런 뉘앙스가 납니다. 하고 있는. 하고 힘들다. 글씨 적기 하고 있는. 자, 동명사하고 이제 to부정사는 조금 비슷하지만은 이 동명사는 항상 과거에 초점이 있어요. 과거 반복, 일바다된 행위고, to부정사는 미래에 일어나는 거니까 반복이 일어날 수가 없죠. 특정한 행위를 가리키게 돼요. 그 다음에 이 to부정사를 쓰는 경우도 있고 원형부정사를 쓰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 원형부정사는 이 주어가 어떻게 할까? 의지가 없다 하나? 주어 의지가 없는 거예요. 없을 때는 원형부정사를 적는 거고 to부정사는 의지가 있을 때죠. 자, 아무튼 제가 얘기를 좀 길게 했는데 다 성격이 다 다릅니다. Anyway. 자, 난 느낄 수 있었다. 눈들이 지켜보고 있는 것을. Hello, I cried out to the stillness. 자, 나는 외쳤다. 밖으로. 고요함에게 밖으로 외쳤다. 자, 요게 주어예요. I. Cried가 동사죠. Hello, 요게 목적어가 됩니다. 나는 hello를 외쳤다. 밖으로. 어둠. 자, 고요함에. 정적에. 이렇게 되죠. 자, is anyone there? 거기 누가 있어요? My voice trembled. 목소리가 떨렸다. I walked away from the hall and entered the shadows draping the building. 자, 나는 걸었다. 멀리. 자, 복도로부터 멀리 걸었다. 복도에서 나왔다. 이런 말이겠네요. Entered, 들어갔다. 자, shadows, 그림자, 그림자에게 들어갔다. 빌딩을 둘러싸고 있는, 이렇게 되죠. 이것도 둘러싸는 보다는 둘러싸고 있는. 자, 이게 걸려있는, 자, 빌딩을 드리우고 있는, 이렇게 합니다. 드리우고 있는 어둠 속으로 들어갔다. 그림자 속으로 들어갔다. 어둠보다는 그림자가 낫겠네요. Emptiness and darkness surrounded me. 자, 고요함과 공허함과 어둠이 둘러쌌다, 나를. My footstep echoed on the paths. 나의 발자국이 메아리쳤다. 길에서.
A few times, slight movement at the corner of my vision made my head snap around. 자, a few times. 몇 번이에요. 몇 번. 몇 번. 자, 요거는 쉬는 쉼표니까 끊습니다. 몇 번. 자, 약간의 움직임이 코너에서, 나의 시야의 코너에서 약간의 움직임이 만들었다. 요거 사역동사죠. 내 머리가 자, 주위로 획 돌리도록. 자, 요 snap이 획 돌리다. 획 돌리다. 요렇게 돼요. 우리가 스냅샷 하죠. 스냅샷. 배드민턴 칠 때 손목으로 샥 요렇게 하는 거. 다시 몇 번 약간의 움직임이 나의 시야의 구석에서 자, 시켰다. 시켰다. 내 머리가 획 돌리도록 주위로. Shadow plays tricks. 그림자들이 수행했다. 트릭을, 속임수를. 자, 그림자가 나를 속였다. 이런 말이죠. More than once, I thought I saw a ghost figure standing at the dark corner. 한 번보다 더 많이. 자, 나는 생각했다. that이 생략됐죠. 내가 봤다는 것을. 오형식입니다. 자, 유령 같은 형체가, 요게 목적어죠. 형체 가로 해석을 해야 됩니다. 이 현재 분사 의미상 주어기 때문에 나는 생각했다. 내가 봤다는 것을, 유령 같은 형체가 서 있는 것을, 서 있고 있는 것을, 현재 분사죠. 어두운 구석에서 my heart pounded and I could feel myself shaking with fear. 내 심장이 고동쳤다. 그리고 나는 느낄 수 있었다. 내 자신이, 이것도 오형식이네요. 계속 나오죠. 지각동사. 지각동사 다음에 목적격 보어로 자, 여기 원형 부정사가 나올 수도 있고 여기 있는 현재 분사가 나올 수도 있어요. 원형 부정사가 나오면 뭐뭐 하는 것을, 현재 분사가 나오면 뭐뭐 하고 있는 것을, 약간 달라집니다. 나는 느낄 수 있었다. 내 자신이, 이게 의미상 주어죠. 흔들리고 있는 것을, 떨고 있는 것을. 두려움으로. Yellow security light glowed overhead. 노란색 보안 등들이 glowed, 자, 빛났다. 머리 위로. As I made my way to the stairs leading to the basement, the sense of being watched grew stronger.
자, 내가 만들었을 때 내 길을. 자, 요 말이 갔을 때 이렇게 돼요. 내 길을 갔을 때. 길을 만들다, 길을 가다 이런 뉘앙스입니다. 계단으로, 자, 이끌고 있는, 지하로 이끌고 있는 계단으로 나의 길을 만들었을 때, 나의 길을 갔을 때 the sense of being watched. 자, 이거는 수동태죠. be pp니까. 그 전치사의 목적어로 쓰이는 동명사인데 수동이에요. 지켜보는이 아니고 지켜봐지는 감각이. 자, 누가 나를 지켜보고 있다는 감각이 이게 동사죠. 더 강하게 되었다. I knew something was down there. 대시 생략됐죠. 나는 알았다. 뭔가가 있다는 것을. 그곳에 아래에 이렇게 돼요. 아래에 그곳에, 아래에 그곳에, 그곳에 아래에 둘 다 가능하죠. 나는 알았다. 뭔가가 그곳 아래에 있다는 것을. A dreadful feeling of horror crept over my heart. 무서운 느낌이, 공포의 느낌이 기어올랐다. 내 머리 위로. And I could feel a cold sweat coming on. 나는 느낄 수 있었다. 차가운 땀이, 자, 계속하여 나오고 있는 것을. I watched for shifting shapes within the shadows, but couldn't find anything. 자, 나는 지켜봤다. 움직이고 있는 형체를 향해. 자, 그림자들 안에서. 그러나 발견할 수 없었다. 어떠한 것도. 자, 문장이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자, 전체적으로 무섭다 이런 거죠. 심경으로 적절한 것은 지겨운, 외로운, 희망차고 흥분된, 고마워하고 감사하고 안도된, 후회하고 치욕스러운, 불안하고 놀라진. 답은 5번입니다. 자, 문장 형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간이 많이 됐네요. <clears throat> 이거 1형식이죠. Moved 1. 자, feel 기준 5형식입니다. Cry 기준 3, is 기준 1, trembled 1, walked 1, entered가 타동사로 어디 어디에 들어가다요. 이게 목적어가 됩니다. 자, drape 기준 3형식이죠. 빌딩을 드리우고 있는 그림자에게 들어갔다. 3, 1, made 5. 야, 자, 여기서 snap 자체로는 1형식이죠. 자동사입니다. Played 3, thought 3, saw 5. 자, stand 기준은 1형식이죠.
Pounded 1, could feel 5. 자, shake가 흔들리다, 떨다 이런 뜻이에요. shake 자체로 보면 일형식이 됩니다. 1. Made, 나의 길을 만들다. 자, 문장 형식 자체로는 삼형식이죠. 나의 길을 가다 이런 뜻이에요. 자, 이 made가 나왔는데 이것도 잠깐 볼게요. 제가 앞으로 계속 할 거니까 이거 한 단어의 뜻을 정확하게 이해를 하는 게 도움이 됩니다. 자, make가 이게 공간적으로 이제 공간을 만들다 이 말이 가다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어떤 상황을 만들다 이 말 상황이 되다 become의 뉘앙스가 있죠. 그 다음 물건을 제조하다 이 manufacture, manu f a c t u r e, manufacture 제조하다 이런 뜻이 있죠. 자, 그 다음에 4번에 만들어가 주는 것까지 포함해요. manufacture plus give 이런 뜻이 있죠. 만들어 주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 다음 5번에 사람을 만들다. 이건 사람은 만들 수 없는 거고 시키는 거예요. 시키다 이런 뉘앙스가 있죠. 자, 요거 다섯 가지를 외워둡니다. 자, make의 뜻은 가다, 되다, 제조하다, 만들다, 만들어서 주다, 시키다. 자, 어디까지였죠? 자, surrounded 3, echoed 1, made 5. 여기선 시켰다 이런 뜻이죠. Prayed 3, thought 3, saw 5, stand 1, pound 1, could feel 5, shake 1, glued 1, made 3, lead 자동사요. 1. 자, 이 grew가 되다죠. 되다. 되다. 자, 요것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좀 설명이 많은데 어쩔 수 없다. 한 개를 좀 제대로 알아놔야 돼요. 자, grow가 이게 자라다 이런 뜻이죠. 자라다. 그 다음에 어떤 상황 같은 거는 되다, 되다, become의 뉘앙스가 있죠. 되다. 그 다음에 타동사로는 이제 자라게 하다 이런 뜻이죠. 자, 자라다, 되다, 자라게 하다, 자동사, 자동사, 타동사가 됩니다. Knew 3, was 1, 1. 자, could feel 5형식이 되겠죠. come 기준은 1형식입니다. Watched 1. 그 다음에 couldn't see 기준 3형식이죠. 자, 병렬 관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And but or를 찾아봅니다.
쭉. 자, but 뒤에 I 하고 nothing. Entered, walked. Darkness, emptiness. I, my heart. I, a dreadful feeling. Couldn't see, watched. 자, 끊어 읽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어가 길기 때문에 동사 앞에서 접속사, 요 쉬는 쉼표 앞에서 자, 접속사 and 앞 주어가 생략됐죠. I. 주어가 기니까 동사 앞에서 요거는 쉬는 쉼표 여섯 끊죠. 주어가 기니까 동사 앞. 자, 접속사 that이 생략됐기 때문에 여기서 끊죠. 접속사 앞. 자, 요거는 쉬는 쉼표. 접속사 앞. 자, 이것도 주어가 약간 기니까 여기에 crept 앞에서 접속사 앞에서. 자, 그 다음에 쉬는 쉼표. 이렇게 됩니다. 자, 시간이 많이 됐네요. 어쩔 수 없다. Let's call it a day. See you tomorrow.